We are ready.
준비 다 됐습니다.
Chúng tôi đã sẵn sàng.
พวกเราพร้อมแล้ว
Hazırız. We are ready.
크래프톤과 브이에스피오가 공동 주최하는 이공이삼 펍지 글로벌 시리즈 원 이제 그랜드 파이널 대결이 펼쳐지겠습니다. 진행 박상현, 도움 말씀에 신정민, 김지수 해설위원 함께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제 열여섯 개 팀이 최고의 자리를 놓고 대결을 펼치게 되는 날이 밝았어요.
그렇습니다.
피지씨 갈 수 있는 그 포인트를 얻을 수 있는 기회도 기다리고 있어요.
맞습니다. 피지에스 포인트를 일, 이 통합해서 상위 네 개 팀만 피지씨에 바로 안착할 수 있는 직행 시드권을 주죠. 그래서 피지에스 원에서 최대한 포인트를 많이 쌓아서 다음 있을 피지에스 투에서 결판이 나게 됩니다.
네. 그랜드 파이널에 올라온 팀들의 명단이 나오고 있습니다. 나비를 시작으로 해서 에이스앤드 클럽까지 이 열여섯 개 팀이 경기를 펼치게 되는데요.
어, 피지에스 실물 트로피네요.
네. 와, 굉장히 멋집니다. 오늘 지금 오프닝 무대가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와, 이제 나오겠죠.
피지에스. 네, 펍지 글로벌 시리즈.
음, 네, 바로 시작됩니다. 이 무대에서 최고의 자리에 올라설 팀이 어느 팀이 될 것인지. 자, 이제 준비된 첫 번째 매치 경기 이제 시작됩니다. 대한민국의 우승을 바라면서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랜드 파이널 첫 번째 매치 미라마에서 경기 시작됐습니다. 열여덟 번의 매치 중에 첫 번째 매치입니다.
네.
오늘 첫날이에요.
솔직히 이번 대회 저는 냉정하게 말해서 예, 대한민국 우승 조금 어렵다고 봅니다.
오, 냉정이요? 와! 와!
왜냐면은 winner bracket이라든지 어, loser bracket에서 아무리 잘한다고 한들 winner bracket 최상단은 우리나라 대한민국 대표팀들이 차지를 하지 못했거든요.
네. 오. 네. 네.
그리고 전반적으로 운영이나 교전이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완벽에 가깝다고 할 만한 그런 매치들이 별로 없었습니다.
우와. 이야. 네. 지금 채팅방에선 제 대찬사가 아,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행복해 죽겠대요.
많은 분들이 박수를 치고 계세요.
네, 너무 좋은 멘트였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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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날카로운 발언.
전 그래 예.
자, 자기장 그 위치는 오!
음.
크루즈 바에 쪽으로 갔습니다. 젠지도 지금 이동 중이고 자기장 안쪽으로 페카도 위쪽으로 올라가는 그 도로를 따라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일단은 뭐 올라가는 데는 큰 무리가 없는데 자기장이 좀 극단적으로 확 치우치게 되면 그때는 좀 어려워질 수 있거든요. 위쪽으로 한 번 더 회전할 수 있는 큰 동선 그 길 자체를 찾아놓는 게 좀 중요해 보입니다.
네. 와! 자, 오른쪽으로 쏠렸어요.
아, 이건 이건 템바
스토리들이 계속해서 지금 맞물리면서 이번 피지에스 분위기가 굉장히 좋아요. 재밌습니다.
음.
맞습니다. 그리고 젠지도 회전각을 좀 크게 봐서 정보가 없었는데 슈트킬이 십칠 게이밍을 정리하고 올라오는 그 시간을 잘 이용해서 일단 그 반대편 네 뒷면을 잘
네, 피오, 피오.
잠깐만요, 이거.
잡았거든요.
자, 하나, 자 위에서 머리.
자, 이건 뒤쪽으로 빼는 게 좋지 않을까요? 예.
자, 피오 혼자 남아있는 상황이고 지금 뒤에서 태민이 옵니다.
네, 좋습니다. 출장 나갔다가 빼주고 약간 hit and run식으로 내가 여기까지 선 먹어놨다.
네.
약간 이런 경고 사인을 주는 거죠.
네.
네.
지금은 잡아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영역을 계속 넓혀가는 과정이 중요하다 보니까
와우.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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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기장 아래쪽에 대한민국 도...
아!
와, 이게 또 오른쪽으로 가네요.
자, 자리로 봤을 때는 소닉스도 지금 나쁘지가 않은 상황이 됐죠, 이제.
음.
자, 여기서 조용히 매달려서 이제 템바가 올라갈 때 백테크를 한번 걸어주는 게 좋은데 사실 샷각은 템바 쪽에서 젠지 쪽 쏘는 게 훨씬 더 편합니다.
음.
네.
그리고 소닉스의 저 옆각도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젠지가 이거 차량을 통해서 진입하지 않으면은 걸어서 혹은 뭐 무력으로 뚫는 거 좀 어려울 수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젠지가 지금 입장을 할 때가 좀 불편하긴 합니다. 이, 뭐 진입할 수 있는 각도가 있다면 소닉스 뒤쪽에 아까 전에 나비가 숨어들었던 그 흙길 쪽인데 만약에 그쪽에 들어가다가 사고라도 나게 된다면 전체적인 운영을 할 수가 없어져요.
네.
음.
젠지 지금 외곽 쪽에서 들어오는 움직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 차량도 좀 세워두고요.
네, 그래도 그래서 리드 샷을 좀 같이 받아낼 수 있도록 최대한 네. 아, 타이밍을 잡고 들어가는 게 중요한데 피오가 포탑 세워주고 각을
네.
네, 소닉스
최대한 쥐어주면서
네.
그렇죠. 소닉스에게 머리 한 대 때려주고 진입각도 한번 보는 것 같은데요.
와우. 자, 루만 살아남았습니다. 자, 루.
어, 젠지 일단은 세 명은 들어가고 있어요.
네.
자, 어디로 가나요, 루?
그래서 젠지가 피오 선수를 약간 뒤쪽에서 포탑을 세워놓고 희생을 해주고 세 명이 들어갔는데 이제 피오 선수가 들어오기 위해서는 머리에서 찍어 눌러줘야죠.
네.
음.
그렇죠. 젠지가 갑니다.
이 플레이가 무척이나 필요합니다.
자, 소닉스, 소닉스 그 위치.
네. 수류탄 한두 개 던져주면서 그냥 상대방의 근처에 있다라고 인식을 심어주는 것도 괜찮아요.
네.
네, 이거 피오 들어올 수 있게 만들어줘야 돼요.
네.
폭시와 디지구팔이.
그렇죠. 지금 판에 짜서 지금 완벽하게 파고들면서 기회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네. 자기장이 크게 역변했기 때문에 급변했기 때문에 젠지에게도 할만한 그런 환경 자체가 생겼고 중앙 중심의 팀들도 박살이 났기 때문에 지금 여덟 팀밖에 안 남았거든요.
네.
음.
그렇죠. 자, 기회가 지금 옵니다. 이 싸움만 지금 잘 풀어나간다면 기회를 만들 수 있는 젠지.
네. 근데 젠지 입장에서는 자기장이 빠지게 되면 양쪽에서 템바와 소닉스가 같이 찍을 수 있어요.
네.
그걸 생각해 본다면 다음 자기장을 보고 한 번 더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찾는 것도 괜찮아
네.
네.
보입니다.
자, 둘도 나눠놨고 지금.
젠지 이거 괜찮아요.
네, 자, 오는 거 좀 몰아내고.
어, 한 번 더. 네.
네, 와우!
어, 어, 자기장이 먼저 갔어요.
아, 자기장, 자기장.
와, 그리고
자, 그럼 해보네, 해본 대단합니다. 예, 와! 자, 마지막에 떨어지긴 했습니다만 젠지.
자, 자 구도가 이게 조금 불리해졌습니다.
오, 데이트레이드.
데이트레이드가 묘지 쪽에서 아래쪽으로 꺾으면서 젠지만 노리는 그런 포지션으로 변화했는데 피오 선수가 아래쪽에서 한번 끊어줄 수 있나요?
네, 태민이 하나 끊었어요. 네. 개인기량 한번 선보이면서 싹 다 끊어버려야지.
네.
양쪽으로 들어오는 선수들 제 온전한 스쿼드가 아니거든요.
자, 피오와 롱스커, 롱스커와 피오.
네. 네.
그렇죠!
아!
야, 피오!
자기장 바뀌에요.
피오!
네. 들어가서 아예 끊어버리고.
네, 그냥 예, 예, 지금은 시간을 끌기만 하면 젠지가 이득 봅니다.
그렇죠.
네.
하나 더!
와, 태민 킬링 머신.
그러면 일 대 일.
태민이, 자, 이거 이거 중요해요. 날개 싸움.
네.
네.
자, 피오가 피오가.
자, 중국의 괴물과 대한민국의 괴물 싸움.
자, 피오냐 롱이냐.
그리고 사실 승부를 볼 필요 없어요.
아!
아야야야야야야야야. 오, 그래도.
뒤에서 봐주고 뒤에서 봐주고 포탑 봐주고.
자, 리얼
예, 포탑 포탑 회복하고
네.
몬스터의 싸움이에요.
회복하고. 혼자 남았어요.
롱스커도 롱스커도 지금 몸을 낼 수가 없는 게 왜 포탑 때문에
혼자. 예, 롱스가 롱스가 위에서 와와와와.
아!
아 끊어 아.
자, 그래도 자, 확킬까지 냈습니다.
아, 롱스커 귀신같이 하네요, 정말.
체력 빼놓고요. 네, 자, 그래도 끊어버리죠.
어, 그리고 킬 스틸 당하고 있어요.
네.
자, 음.
자, 여기 롱스커 지금 혼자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자, 태민 디지구팔이 지금 단단하게 후방 라인을 묶어주면서 누린즈 벨모스 입장만 못하게 해주면은 충분히 폭시 선수가 마크해주면서 삼 대 이 구도 만들 수 있거든요.
네. 그렇죠. 잠궈야죠. 지금 못 들어오게 아예 잠궈버려야 됩니다.
네, 누린즈의 에이더블유엠이 터지지 않도록 신경 써야 됩니다.
자, 위에 잘 쓰고 있어요.
한 방 한 방에 기절당하면 빈틈 생길 수 있어요.
와, 이거 살리는 중에 나가나요? 자, 지금 이 상황에서 데이트레이드 지금 못 들어오게 계속 견제를 하고 있고 롱스커가 파워파워를 살리면서 지금 두 명이 됐습니다.
네. 자, 루저 브라켓 수련법이 통했나요, 젠지?
템바. 음.
역변하는 그 서클에 대해서 계속해서 회전각을 보다가 기가 막힌 동선으로 파고 들어오면서 이제이의 끝을 한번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확실하게 문 걸어 잠그고 저런 선수를 끌어내면서 기회를 잡아야 되는 젠지.
네, 폭시 선수가 여기만 마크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자, 이거 조심해야 돼요, 이거.
음. 태민.
에이더블유엠 갖고 옵니다, 이거.
네, 체력 빼놨어요.
네, 저 한 방에 터지지만 않으면 돼요. 그러면 들어올 수 있는 타이밍이 없거든요.
연막 연막. 자기장 때문에 자기장 때문에 들어가죠.
네, 자, 지금이에요!
못 오게 못 오게 못 오게.
태민!
야, 태민 막아내 태민.
태민! 킬링 머신!
네, 완벽히 틀어막고 지금 여기 들어와요.
아, 이거 킬 로그 올라가니까 총구 저쪽으로 돌려? 우리 두 명이나 남았는데 템바 옵니다.
네. 자, 폭시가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위에서 봐줘야 돼요.
고지대에서 오, 요염병.
디지구팔이 봐줘야 돼요.
자,
네, 여기서 하나
네.
좋아요.
해제.
폭시 저, 폭시 저항 좋습니다.
저리가.
음, 디지구팔도 잘 봐주면서 어느 쪽에 힘을 줘야 되는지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아, 이거 젠지만 약간 공략당하는 그런 상황 되기 전에 한각을 밀어야 합니다.
어, 태민.
이거 시간 없어요.
어, 태민 빠져야 돼.
한각을 밀어야 돼요, 이거.
파파오
이거 만약에 계속해서 엮이고 지금 데이트레이드 살리게 되면은 샌드위치 됩니다, 이거.
살렸어요. 와, 이거 좀 살렸습니다.
어, 올라올 수 있어요.
어.
네, 저 바위 쪽에서 빠지는 것 만져도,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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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타이밍 좋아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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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장, 자기장,
그렇죠, 좋아요.
타이밍 좋았어요.
잡아, 잡아, 잡아. 자, 이제 못 살려, 못 살려.
그래서
와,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됐어요, 됐어요.
뺏기긴 했지만
아, 롱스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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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킬은 뺏겼습니다.
자, 우측에 연막탄을 뿌리면서 나가야 되는 그런 경로가 있는데 파우파우 선수가,
완벽한 치킨 가져가면 돼요. 네, 좋아요, 태민.
좋아요.
자, 이게 오픈필드라서 긴장하, 긴장해야 돼요.
어, 괜찮아, 더 많아요. 야, 야, 야.
어, 네, 네.
긴장해야 돼요. 아직 안 끝났습니다, 이거.
자, 파오, 파오, 파오 그 위치 알아요. 알아요. 머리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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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
음,
자, 위치로 봤을 때는 폭시와 태민이 조금 더 가까운 것 같긴 하거든요.
네, 제가 한번 뿌려졌고.
음, 그리고 파오파오가 이 위쪽으로 넘어오게 되면 오픈이기 때문에 한
음.
네,
명을 포탑 세우고 한 명이 연막 치면서 들어가게 되면 위치적으로는 유리합니다.
그렇죠. 지금 못 오게, 못 오게 들어간 상황에서 태민 확 내고.
자, 폭시, 폭시 들어와서, 폭시 들어와서, 자, 좋아요. 점서클 주도권 좋습니다.
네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네.
네, 아예 못 들어오게 폭시가 지금 먼저 붙어주고 있어요.
파오파오는 이 위로 넘어가면 태민이가 보이는 상황이에요.
폭시, 폭시 머리, 폭시 머리.
폭시가, 폭시가 해줘야 돼요.
그래서 앞에서 뒤에서
자, 폭시 해줘야죠. 예!
아,
젠지!
젠지!
대한민국의 가능성, 대한민국의 또 다른 희망, 젠지가 치킨 먹고 시작합니다.
네, 패자조 내려가서 패자조 내려가서 그 수련법을 다시 한번 익히고 top four 안에 들어서 젠지가 올라오니까 와, 이게 좀 운영이 달라지면서 다시 한번 좋은 모습으로 치킨까지 만들어내네요.
네, 그렇죠. 네, 젠지식 수련법.
맞습니다.
아, 대한민국 젠지가 좀 치킨을 가져간 상황이고요. 킬은 좀 많이 하지 못했지만 더 킬을 할 수 있었는데 많이 뺏기긴 했어요.
네, 그래도 뭐 위치를 지키면서 불안했었던 그동안의 치킨, 그 마지막 점을 찍는 플레이가 안 됐었던 걸 잘 이겨내면서 치킨으로 좋은 출발을 알린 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태민 선수와 DG98 피오 폭시 선수 일 킬씩을 했는데 이건 거의 한 이, 삼 킬씩 한 거예요.
네. 그렇죠. 그리고 사이좋게 딱 일 킬씩 가져가면서 뭐 사실 못 먹은 것보다 훨씬 낫죠.
태민, 젠지가 지금 십사 점 치킨을 가져갔고요. 두 번째 매치를 시작하겠습니다.
PGS 원 그랜드파이널 두 번째 매치 에란겔의 경기 시작됐습니다. 대한민국 분위기 굉장히 좋습니다. 선수들이 선전에 상위권 랭크돼 있고 이 기세대로라면 좋은 성적 거둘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젠지는 첫 번째 매치처럼, 예, 첫 번째 매치처럼 해야 됩니다.
네.
외곽을 계속 타고 있다가 급변하는 서클을 한번 이용하는 그런 느낌으로다가 하게 된다면 이런 매치에서도 사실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얼마 되지 않기 때문에 그들 간의 싸움 일어나게 된다?
음. 네.
제가 봤을 땐 충분히 한번 러쉬 가능하고요. 이거 젠지가 그래서 유일하게 예, 자기장을 맞으면서 마지막으로 입장하는 팀이 되었습니다.
네. 느지막이 지금 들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이미 한 팀이 끝났습니다. 결국 이런 것들 자체가 호재죠.
그렇죠. 네.
했거든요.
네, 다음 서클 사격장 쪽으로 갔어요.
어, 이러면 네.
음, 네. 그리고 이 층 집 단지를 한 축을 뺏어버리면서 포 앵그리맨이 뒤쪽으로 빼버렸습니다.
네.
젠지가 이제 택할 수 있는 건 어, 슈팅 레인지 서클로 잡히게 됐을 때 다나와가 머무르고 있는 동산 라인을 한번 침범하는 건데 거기에 대한 정보가 제로거든요. 여기서 만약에 잘리게 되면은 난리가 납니다. 로키 선수가 그거 계속 체크해주고 있는 것 같은데요.
어.
네.
예, 그쵸. 로키 선수가 계속해서 여기에 차 정차하는 소리를 들었고 서울과 이노닉스, 로키 이 삼 인방이 계속해서 회전 막아주려는 그 그물망을 크게 형성합니다.
네.
이거 피오 선수는 로키 선수의 총성 위치까지만 기억하면은 난리가 나는 거예요.
네.
지금 서울 선수가 바깥쪽으로 감아왔기 때문에.
네. 자, 외곽 쪽으로 들어오기 시작한 템바고요.
음.
여기 서울 선수도 자, 아래쪽에 피오 선수가 있습니다.
피오 좀 위험한 거 아닌가요?
네, 지금 여기 노출됐고요.
예.
지금 걸렸어요. 아, 이거 살아남기 힘드네요.
예, 이런 식으로 로키 선수만 총성을 내고 서울 선수를 이미 불러들이고 있었고 아웃 서클 쪽으로 감아왔기 때문에 최초 브리핑이 잘못된 건 아니었지만 이 다나와의 세팅 자체가 좋았다는 거죠.
네. 음. 네. 그렇죠. 그래서 낚아 먹었습니다.
그리고 이쪽의 싸움이 더 과열되면 포 앵그리맨이 웃어요.
네.
음.
다나와이 스포츠와 포에이엠이 그냥 젠지 잡아먹으면서 풀어낼 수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회전을 한 번 더 하는 게 지금 필요해 보입니다.
네. 어? 차를 타고 들어가서는 이거
네, 이건
네.
어떻게든 싸워보려고 하나요?
어, 벙커 쪽으로, 벙커 쪽으로.
근데 예, 이거 피오 선수는 절대 못 살리고요.
자, 위로 위로 젠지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위쪽 오른쪽 쏠렸어요. 네.
살루트 부수러 가는 건가요?
자, 살로트 쪽으로 들어가서 아예 승부수 띄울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네.
자, 위로 들어가는데 와우! 자, 뒤에서 태민!
오.
야, 니들이, 예, 니들이 우리 피오 형 데리고 갔어?
킬링 머신.
너희도 그러면 못 살지 하면서
네. 이야.
복수를 제대로 합니다.
네, 하나 지금 끌어내면서 좀 서로 좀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팔 하나 자르면 너도 팔 하나 자, 잘라라. 약간 요런 느낌으로 복수했거든요.
네. 네.
예.
네.
와, 태민!
야, 태민!
야, 진짜.
이노닉스까지 무너뜨려요.
야, 우리 피오 형 데려가? 하면서
오.
우와.
또 복수를 했어요.
네.
잠깐만 살려줘 이러면서.
음.
어, 젠지 도망가고 있는데요, 근데?
네, 해우소 쪽으로 들어가서 이제 버티는 판단 해야 될 것
네.
음, 좋은데요?
같아요. 음.
음.
예, 이거 좋아요?
네.
이게 오픈 필드라서 뭐 다른 팀들이 이쪽으로 수류탄 넣어주러 오는 그 시간엔 지금 자체 상상을 할 수가 없거든요.
네.
그냥 버티면서 이거 순위 포인트 얻겠다는
나무도 없어요, 여기.
네.
생각이에요.
오!
자, 이거 젠지가 아까 전에 말씀드린 그 굴곡이 살짝 걸리긴 했거든요. 그리고 차량을 어떻게든 끌어가지고 에이샌드 클럽의 본대를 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사를 통해서 자기장 외곽에 한번 걸린다는 그런 생각으로 게임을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젠지 지금 세 명 유지가 되고 있어요.
네, 이런 식으로 평평한 필드가 아닙니다.
네. 그래서 굴곡이 좀 있죠.
네, 그래서 젠지가 지금 두세 개만 뿌리고 엎드리는 플레이를 통해서 앞, 앞쪽으로 좀 더 전진할 수 있다는 거고.
네.
에이샌드 클럽이 뿌려놓은 이 연막탄 때문에 각이 지워지니까 젠지도 이 타이밍을 놓치지 않고 넘어가는 거 너무
음.
네.
좋은데요.
자, 폭시, 어,
자, 엎드려야 돼요.
아, 이거
야야야야.
엎드려야 돼요.
차량, 아, 이게 차량 한두 대 정도 끌고 온 게 어땠을까요? 바퀴가 다 부서졌, 예, 나요?
네.
음.
자, 그래서 좀 여기서 연막 뿌리면서 조심스럽게 가고 있는데 저 고지대에서 위에 소닉스가 좀 노리고 있습니다.
네. 자, 이거 건너갈까요?
우와!
이러면 젠지가 젠지가 해볼 만해요.
이거 젠지가, 젠지가 뒤통수 한번 쳐볼까요?
그렇죠. 네, 지금 집착이 시작됐습니다.
왜냐면 네, 철조망 쪽에서의 싸움은 두 팀이 그냥 꽝 붙는 싸움이라 다른
이치 크리스.
네.
팀들이 개입할 수 없거든요.
맞습니다.
네, 와, 폭시
폭시!
자, 이거 넘겨야 돼요.
시작됐어요.
그리고
야,
예, 이거 넘기,
잡아냈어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넘기고 연막탄 먹어야 됩니다.
우와!
좋은데요? 그리고 터진 유에이치지만 이게 어떻게든 지형으로 활용할 수 있거든요.
네. 그렇지, 크리스가 어시스트 했어요.
네, 그리고 이 싸움, 이 끝나는 싸움에서 사실 완승을 거두더라도 나오는 게 힘들기 때문에 자, 이쪽 바라보면서 소닉스와 젠지는 이득 보는 싸움 만들 수 있고요.
네. 네. 자, 태민의 와, 십칠 게이밍까지.
자, 스네이커즈.
자, 사냥이 시작됐습니다.
자, 아직까지 끄, 게임 끝난 게 아닙니다.
네.
십칠 게이밍이 이렇게 시간 끌어주고 있을 때 소닉스를 잡아야 돼요.
음.
네.
그래서 젠지가 성큼성큼 진입합니다.
자, 들어가면 좋은 위치 선점해야죠.
그리고 소닉스를 알고 있어요. 이쪽을 쓸 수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들어가서 버티겠다는 생각으로.
예, 소닉스부터.
네, 오늘 태민 선수의 활약 대단합니다.
딴 거 필요 없고 소닉스부터.
자, 하나 하나 잡자 잡자 잡아.
자, 이거 뛰어야 돼요.
좋아요, 좋아요, 폭시 좋아요.
뛰어야 돼요.
네. 자, 위에 디지구팔,
근접해야죠.
뛰어야 됩니다.
디지구팔.
그렇죠.
부셔야죠.
자, 기절이에요, 기절이에요.
철조망까지 먹어야 치킨 가능합니다.
네.
이거 젠지 치킨 각도
네, 여기 싸울 때, 싸울 때 빨리 들어가서
자, 근데 십칠 게임이
나왔어요.
빨리 들어가서 이번에 이번에 뛰어 뛰어 뛰어
너무 빨리 정리했어. 빨리 정리했어. 너무 빨리 정리했어요.
예, 이거 치킨 각도 나왔어요.
뛰어 뛰어.
자, 이거 밀면 치킨 가능합니다.
네. 자, 잡으러 들어갑니다. 위로 뿌리고 위로 뿌리고 붙, 제대로
아, 근데 이게 너무 빨리 정리해서.
화염병 좋아요. 화염병 좋아요.
붙었어요. 자, 붙었어요, 붙었습니다.
아,
자, 천천히 침착하게. 자, 여기 지금 들어오면 디지구팔은 지금 기절
네.
자, 이거는
중인 상황인데요.
자, 이거는
태민 선수가 있는 위치가 굴곡이기 때문에, 자, 그렇죠.
못 나오게.
폭시 선수가 뒤쪽에서 마크를 해주고 태민 선수가 앞쪽에서 흔들어줘야 됩니다.
네. 자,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태민. 자, 여기 고지대에서 내려오고 있어요. 릴고스트입니다.
점자기장을 써야 돼요. 이거
네.
음,
서클 빠지면 철조망 넘어와야 되고 십칠 게이밍이 연막탄이 많이 없으면 넘어올 수 없다는 걸 이용해야 됩니다.
그렇죠. 릴고스트 뛰어요.
이거 태민 선수 뛰어온 발소리 체크한 거 아닌가요?
네. 자, 여기서 숨 죽이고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러면 폭시 선수가 예, 머리 내밀 때마다 쏴줘야 돼요.
음.
태민 선수 정리하지 못하게.
여기서 계속 봐주고 있어요. 오, 쏴주고 쏴주고. 오, 헤드.
자, 그렇죠. 좋아요. 자, 그 다음에 다시 들어가면 됩니다.
한 방 맞았습니다.
복시 기절당하면 안 돼요.
네, 이거 폭시부터 자르려고 합니다.
예, 폭시.
복시 기절당하면 안 돼요.
자, 이때 태민이 들어가서 태민
그리고
태민이 때려놨으니까.
들어가서.
찍어놨으니까 찍겠다는 생각으로 간 건데.
어, 어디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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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민! 야, 태민!
자, 좋아요. 태민!
태민! 킬링 머신!
헤드라인 킬링 머신 강한 남자 강태민!
강한 남자! 그렇죠.
좋아요. 여기서 한 번 더 참아야 돼요.
네.
참아도 됩니다.
자, 하나 하나 샤오베 샤오베
참아야 돼요. 참아야 돼요.
아!
야야야야.
점자기장의 이득을 챙겨야 되거든요.
네, 자, 지금 이 상황에서 자, 그러면은
아, 이거 태민 선수 못 살립니다. 그냥 폭시 선수가 와서 뛰어와가지고 해줘야 될 것 같은데.
네, 샤오베이
자, 살리지 않고 시간 안 주고 수류탄!
던져주네요. 정확하게 들어가주네요.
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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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치.
자, 하나 들어가네요. 하나 들어가네요. 하나 더, 하나 더.
아!
오! 그리고 위치 바꿔주면서 손 올리고.
어, 뒤집어 네, 자, 이러면은 사우베이는
자, 이거 아이템 받아서 섬광탄 던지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아요.
네, 살리나요? 그냥 살리나요?
어, 상대가 예측을 못하고 살리는 거 예측을
자, 이 대 일. 네.
네, 살리나요?
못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있나? 오나? 지금 어, 살리면 일반
음, 살리고
자, 천천히.
한명 유지.
상대가 수류탄이 없으니까.
섬광탄부터, 섬광탄부터 뿌려야 돼요.
자, 뿌려요, 뿌려요. 뿌리고 뿌리고.
자, 체력 회복할 때까지 버텨야죠.
아, 예, 손 들었어요. 손 들었어요.
네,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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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티면서
체력 회복할 때까지.
봤어요.
야하!
젠지!
젠지!
다시 한번 어려운 미션을 수행하면서 치킨의 주인공이 된 대한민국의 젠지.
아, 회전각을 보면서 위치를 가져가는 그 플레이에 이어서 그 자리에서 그냥 머무르는 게 아니라 한 번 더 회전할 수 있는 각을 보는 이 창의적인 동선, 그리고 마지막에 우리가 힘이 약하니까 해우소에 들어가는 그런 결단력, 이런 거 하나하나가 치킨을 만들어내는 그 레시피가 지금 진짜 맛집입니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대한민국이 아닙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천육백사십육 딜을 좀 넣었고요. 이번엔 구 킬입니다. 이전 경기보다 오 킬을 좀 더 넣은 상황의 젠지고요. 폭시 선수가 사 킬, 태민 선수가 삼 킬, DG98 선수가 이 킬, 피오 선수가 먼저 아웃됐습니다. 그 이후에도 끝까지 브리핑을 해주면서 치킨을 만들어냈어요.
네. 어려운 상황에서도 우리가 어떤 플레이를 만들어내서 치킨을 가져가야 되는지 너무 잘 보여줬습니다. 그러니까 몸으로 부딪히면서 그냥 힘으로 뚫어버렸어요.
네. 네.
네, 지금 무력이 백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오늘 경기 뭐 기준으로 따져봤을 때는 최고의 지금 공격력이 좀 선보이고 있는 선수가요.
음. 야.
와, 삼십삼 점에 일 위입니다, 여러분.
야, 와, 홍길동 같은 팀입니다, 진짜 젠지.
네. 네.
예, 안 죽어요.
자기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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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장.
자, 와 이거 붙어가지고.
네.
예.
아 정말. 예.
그대로 아 먼저 찍는데요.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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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올라가서 네, 그대로.
예, 봤다, 봤다. 어, 야, 야.
어, 섬광탄? 어, 이걸 이걸 이렇게 저항을 해요?
오, 야, 한 번 더.
야, 이거 이렇게 버틴다고요?
예.
어?
아니, 이거 보세요.
자, 이거 버틴다고요?
점수 안 주려고.
이 생명력 봐요. 와.
자, 들어와서
아니, 이렇게?
야, 어, 야.
아, 폭시에게
아,
폭시 잡았어요.
걸렸죠?
네. 자, 대한민국 치킨입니다.
네, 아,
어, 젠지가 좀 숫자 유지를 하면서 이번에는 끝까지 버텨냈고 서울 선수 혼자 남아있는 상황인데요.
음, 어딘지 알고 있어요.
서울이 몇 명, 한 명.
그대로 치기
와!
야하!
위해서 젠지!
젠지! 열일곱 번째 매치 치킨을 가져가면서 이번 경기 대한민국 판을 깔았습니다.
I get lost inside my thoughts, and when I start to think.